뭐야, 또 저거야? 아씨, 또 병동모임? 하,
자동차 폭장치 가동.
어떡하지?
오, 사, 삼, 이, 일. 음, 유무감각 칠십오 퍼센트로 재설정.
레이너 레이너 설정. 근데 레이너 분열기보다 그냥 어 뭐야 핸슨 분열기가 좀 더 맛있긴 해. 내분기 너무 맛없지. 어이.
첫 번째 차 새롭게 시작한다.
아, 아 근데 여기도 그렇고 짐쟁이들이 많네. 어? 이러면 이기겠는데? 게이득? 근데 권토중래 너무 팩이 비호감이야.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뭐,
업그레이드 새롭게 시작한다.
아, 짱키 부대 한 판 져도 돼. 어떻게 하지? 그냥 평범한 레벨업 템포? 아니면 빠른 레벨업? 빠베럽? 빠레럽? 빠라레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권토 중래라고 어징 황금 하는 거 너무 맛없는데? 아클 십자 맛없는데? 근데 담즙 없어서 졌다. 담즙을 대출하지 못한 죄.
이러다 밟히겠는데.
What the hell. 나 죽음으로 맛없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광부! 노랑노랑한데 광부가 아니네. 이상이다. 어떡하지? 나오는 걸로 해야지 뭐. 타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판은 억가가 시작되려나 보다.
이러다 종치겠는데.
업이나 치죠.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서 애매하게 짚는 건 애매하긴 해.
오, 빠르네 템포가. 야, 그래도 나 제일 약한 애 만났어. 다행이다. 고맙다. 너 이름에서 뭐하니 근데? 뭐야 이거? 체력이 왜 저래 쟤?
이러다 밟히겠는데.
어, 호이 딴딴데. 호이대대 어떤데? 호이 카락스 할까? 수족도 있긴 한데 사이오닉이 마렵긴 하거든요. 아, 이건 좀 해놓고 넣을 거 안 나서 망하지 뭐.
소환 완료.
오, 황금이네. 보호막까지 달았네.
이러다 종치겠는데.
음,
차가운 것. 그리 되리라.
장갑. 일단 돈 쌀먹. 영능은 육렙에서 노린다. 야, 근데 영능 쓰기 너무 애매하다. 호이대대 영능 쓸 거 그랬나? 카락스 노릴만해? 그림수가 있어 보임직해. 아니, 레이너 단점이 아니라 삼 라운드 이렙 카드 두 장 없으면 다, 다 이래. 뭐가 단점이야. 다 똑같아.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레이너 단점이 아니야. 이거는 선술집 단점이지. 근데 사면 머신 아돌인데? 아니, 십자가 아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카닉에 매, 매자도 안 나왔음 지금. 사이클론 지우면 어떻게, 어떻게 됐겠어. 지금 사이클론 한 장도 못 돌려가지고 아 망했다 이러고 있어. 차라리 딴 게 낫네. 이거는 버려진 뽑았네.
명예롭게.
군단이 자라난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어? 아, 근데 늦었어 이거. 돌릴 게 없어.
첫 번째 차수는 승리하리라.
What? 야, 카락스 황금이다. 예이, 좋았어. 지는 않겠구나. 카락스 황금 만들고 하나 더 사서 영능이요? 황금이 안 되잖아요. 카락스 배럽 맞음? 투배럽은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하지? 그냥 참 다음 턴에 카락스 하고 하는 게 낫겠지? 돈도 없어가지고. 여왕 팔고 카락스 넣고 업하고 나오겠냐? 아, 근데 여기 개셀까요? 아닐까요?
소환 완료.
개셀까요? 아닐까요? 개세네요. 버려진 왜 처리 안 하죠? 버려진 왜 아직도 들고 있죠? 아니, 또 나온 거겠지? 도망가. 공멸사! 체력이 체력을 놀라게 하지 마라.
그런데 지혜가 있기는 한 건가?
업그레이드 완료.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그리 되리라.
프리비행정! 말하는 대로 찾을 수 있을까? 복사는 아님. 얘는 복사는 아니고요. 어, 나갔어 이 자식. 잘 갔다.
소환 성공.
야, 거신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감?
역시 그 종족.
지금 한 번 빼고 다 거신 쫙쫙 들어갔는데? 정화, 정화 계신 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영멸자 있어도 대공은 되겠네. 겠냐예요. 프리비행이 더 많다 이거예요.
아, 영열자 까이띵 까이띵 깨이띵 깨이띵. 영능, 영열자 딜량 일 등 달성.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어? 황금 더블 찬스.
뭐 노력은 하셨지.
으아! 으아! 오. 살상의 기회. 음, 문제. 감제 좋죠.
첫 번째 차수는 승리하리라.
으아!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어? 잠깐만. 팔사 황금하고 두 개씩 뽑기?
특공대 전력을 다해 공격하라.
전력을 다해 공격하라. 여기서 하나 더 찾으면 돼. 감탄할 거 그랬나? 하긴 뭐 안 넣어도 되긴 했겠다. 괜찮아 괜찮아. 나온다. 이 육 렙만 가면 분열기 일 초씩 이 기 쓸 수 있어. 급하다 급해.
소환 완료. 짠!
짱 급하다. 뭐야, 짱짱 너잖아. 근데 아쉽네, 카락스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락스라 아쉬워. 짱짱너 너무 강한데요? 와, 미친 짱짱너. 미친 십자. 내가 그리던 꿈의 십자가. 그래도 저거 했구나. 이제 육 렙 가서 찾고 그거 하면 됨. 육 렙 갈 수 있냐?
그런데 지혜가 있기는 한 건가?
업그레이드 완료.
아, 가전을 버려야 하다니 슬프군.
군단이 자라난다.
어잇
새롭게 시작한다.
어잇.
첫 번째 차수는 승리하리라.
보고드립니다.
가전 두 장이 지나갔는데. 아, 저 아바투르 좀 무서운데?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어, 다행이다. What? 괜찮아, 독 넣었어. 케리건을 넣어, 이 자식. 살았다 이러면. 칠천팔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캐리건을 넣어? 감사합니다. 저를 살려주셨군요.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지.
오.
뭐 노력은 하셨지.
오. 음.
그리 되리라.
오.
그리 되리라.
오케이. 피조물 나이스 하고요. 알라시까지 챙겨주고 좋다. 이러면 또 그 다음 사이오닉 모노치? 그냥 사팔만 할까? 버려진 지성 이제 슬슬 버리고, 아니면은 항공관제를 한 장 더 키워. 또 괜찮고. 항공관제 한 장 더 키운다는 마인드. 그리고 아까 보니까 용맹의 전당은 없거든요. 그러면 나는 오히려 좋아? 무, 무, 무난한 존나 사팔. 버러지 캐리건에 먹이기? 각이 나올진 모르겠어. 이거 먹이려면 황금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여왕까지 하면 되는데 황금 만드는 게 문제거든요. 만드는 게. 근데 이것도 발랐으니까 조금 아쉽기도 하고.
소환 완료. 짠!
아, 유해. 야, 테란 왜 이래 이거. 테란 난리 났네. 얘는 왜 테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토스임? 아, 살모사 많고 싶다. 몇 마리냐? 한 마리. 두 마리죠 이제. 아니 세 마리지? 나 황금 만들었으니까. 용맹의 전당은 없어 일단. 그러면 영웅 열심히 사팔해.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지.
어?
뭐 노력은 하셨지.
누나가 나왔네. 이거 어떻게 하냐? 애매하네.
군단이 자라난다.
그것도 방법이긴 하고요. 이제 여기서 두 개가 나오는데 뭐가 나올까? 웬만하면 공피가 나와줬으면 좋겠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니, 테란 영웅 가지고 또 싸우고 있어. 아, 살모사 네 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이건 좀 더 있어야 돼. 이거 뭐 십자포와 황금 두 개 만드는 그런 거냐? 아니 너무 많, 아니 그 탱크가 너무 많은데? 아, 어렵다.
명예롭게.
어, 나왔다. 음,
군단이 자라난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예전 기억이 거의 나지 않아. 너의 시간은 끝이 났다.
새롭게 시작한다. 그리 되리라.
소환 완료.
오케이, 맛있다. 다섯 개. 독이 있거든요? 독이 있긴 해. 그게 좀 변수인데.
누가 너더러 입을 열랬지?
그래, 뭐 구상만 무력화하면 일로 와이? 아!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뭐 노력은 하셨지.
일로 와이씨 안 통해? 자식 저리로 가잇 이래야 돼?
군단이 자라난다.
아루드는 의미가 없고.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지원 병력이 필요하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잠깐만, 이러면 내려야 되고요.
새롭게 시작한다.
음... 가자, let's go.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육만 이천. 살모사 일곱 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누나야. 누나 점사 못하면 나중에 감당 안 돼. 야미.
명예롭게.
아무리 봐도 사이오닉의 본, 본체는 살모사가 아닐까? 아, 저그 해야겠지, 얘들아? 저그나 하자. 어, 나 테란을 한다고 영능 써봤자 관제 딸깍.